어떤 동아리인지 소개 좀 해주세요.
저희 국민대학교에 그냥 저희 과 단, 단과대 동아리예요.
아, 무슨 과예요?
경영학과요.
엘리트들만 있는.
네, 나중에 다 치킨집 하려고. 경영학과 그냥 사람만 많고 뭐 실제로 경영하는 사람 <laughs> 학교 안 다니죠.
그 학교에서 동아리 수준은 어떤가요?
어, 저희가 교내 리그, 교내 리그가 있는데 교내 리그에서 중앙 동아리가 있고 그다음 체육대, 아, 체육 체육학과 동아리가 있는데 걔네가 보통 일, 이 위를 하고요. 그다음 이제 사람 많은 과 경영대랑 어디 한 군데 더가 삼, 사 위 나눠가면서 하고 보통 그렇게 해요.
어, 그래도 그러니까 상위권에 있는
네, 네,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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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위권에
그 솔직하시네요.
아, 아. <laughs>
아, 근데 잘하셔.
근데 이제 잘하는 분들이 다 졸업해가지고 이제
십삼 번 분이 저번에 했을 때 십삼 번 분이
예, 제가 제가 잘하죠. 걔가 십삼 번 제가 갔네.
이십 번 분도 되게 잘하시고. 스무 살은 없죠, 여기 지금.
스무 살 없어요.
와, 스텝 봐. 아,
근데 저분 저기 양쪽 사이드에 두 분은 다른 이제 그래서 네, 네, 다른 팀에 저 이십 번 분이 하시는 다른 동아리 다른 다른 이런 이렇게 모임에서 네네네.
아, 아, 좀 섞였구나. 형, 소리 질러! 아, 형이 우리 나가가지고 소리 못 질러. 누가 회장님이에요?
지금 없어요.
아, 진짜요?
네.
아, 저희 그때 맛집 소문 나가지고
어디 가요?
저희 양민학사라고 저희 와서 그때 오셨어요?
<laughs> 저희가 그때 왔었는데 그때 거의 저희가 지지 않았나요? 두 게임 지고 한 게임이었던 것 같은데
저 진 기억밖에 없어가지고.
그때 게임 스코어로 저희가 두 게임 지고 한 게임 이겼었어요.
네, 너무
그때 그 어느 분이지? 저 사십 몇 분? 네, 저, 저 제일 큰 분, <laughs> 저, 저분한테 처참하게 예, 폭격당했어요.
사십오 번? 폭격당했어요?
그날 너무 잘하셔가지고 지금 오늘 오늘보다 더 잘하셔가지고 그때
아, 오늘 못한다.
오늘보다 더 잘하셔서.
아, 그래도 진솔하신데요? 다른 경영.
어, 어, 뭐 실례 안 되면 몇 살 되세요?
저는 스물, 이제 스물여섯이에요.
다 비, 비슷해요? 중간대?
제가 제일 어릴 거예요, 아마.
제일 어려요.
네. 아, 저 끝에 오신 분은 나이를 모르겠어가지고, 저 오늘 처음, 처음 뵈가지고.
와, 와, 이거 레이업 해야지.
아이고, 까비.
이거는 빠빠 맞아야 돼요.
비토스는 어떻게 모인,
목목고 출신.
아,
삼 점? 오케이. 오케이, 성훈이 형. 성훈이 형이 기모 왔다가 점프하는 게 되게 높아. 런, 러닝 점프가 안 되는데 진짜 못해. 기모 왔다가 점프하는 게 되게 높아. 스프링 같아. 근데 지금 말투가 너무 변장이 이불 로그인 했어. 야, 나는 그 뭐지? 업템포에 김재현인가? 그 알지 너 그 형. 옛날에 나무 했을 때 그 형이 나한테 그 진짜 왜 아, 그거 알아. 그거 알지. 어? 나 그 아저씨 진짜 난 진짜 맞짱 풀려고 했어. 와, 진짜 빠르다. 나이스 소닉! 어, 트래블. 그러니까 이, 이게 습관적으로 많아. 아까, 아까 그래서 그것 때문에 잘 보이잖아. 나무 저거 많이 하더라. 오, 이걸? 다, 두, 두세 폰은 진짜 십 대 사람들 같은데. 어, 아까 스쿠버 하던데 하잖아. 어, 저거. 잘하던데? 그렇죠. 나이스! 왜? 왜? 내가 무슨냐? 영호 형이 되게 잘했어. 커리가 좋아.
뭐라고? 어, 어. 아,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근데 걔 좋아 보여.
하든 최근에도
근데 나는 개인 스탯은 안 중요하다고 생각해. 팀이 이겨야 돼. <clears throat> 그런 의미로 오케이씨 브루클린이 잘한 것 같아. 브루클린 센터. 브루클린 사탕 맞은 센터 있잖아. 걔, 걔, 너와 걔 스타일이야, 좀. 이름은 모르겠어. 근데 걔 잘해. 존나 브루클린은 걔 에이스 한 명 있잖아, 성장한 거. 걔네, 걔네도 그거잖아. 양궁, 양궁 랭크잖아. 아니야, 걔네 피스톤 양궁 랭크 아니잖아. 그리핀 탱크잖아. 그리핀이 제일 좋아. 라우리랑. 내가 라우리처럼 하잖아. 론조볼이 존나 잘하던데, 요즘. 아, 나는 몰랐는데 쿠즈마랑 운동신경이 존나 좋은 것 같아. 운동, 운동신경이 좋아.
원래 입가할 때 파워포워드.
그, 아, 진짜?
지금 뭔데?
이 번, 이 번이지.
사이즈가 안 돼서 엔비에이에서 스몰 포워드.
그지, 이, 삼 번.
뛰어야지. 네가 너네 돌려.
이렇게 센터가 끝나면 지금밖에 안 돼. 존나 빨리 뛰는 거야. 레이드를 하더라. 이게 재현아, 제일 안 좋은 게 뭔지 알아? 이게 아예 넘어오기 전에 공격이 끝나면 상관없는데 한두 명이 공격 막 깔짝깔짝 하다가 넘어오는 순간에 해야지 못 넣지. 그럼 무조건 속공이야. 팔 초 넘을 것 같은데? 재한이 패스가 다 이분한테 배워왔을 거야. 몇 개 짜네.
위험.
그치? 그, 나 조지려고 했던 것 같아. 발목 돌아가가지고. 그, 자주 놀러 오세요.
네. 근데 제가 여기 이제 원래 이렇게 뭐지? 친선 나가는 사람 몇 명 있는데 저를 잘 안 껴주더라고요.
아, 토요일 날요? 안 껴준다고?
아, 못한다고.
어디서 하는데?
아, 그러니까 장난 장난이고요. 이제 저 사람들은 모여서 원래 하는 동아리가 있고
네. 뭐 토요일은 뭐 없는 거죠.
토요일 날 잘 모르겠어요. 요즘 근데 다 취준한다고 또 바쁘기도 해가지고.
와, 이거, 이거, 이거에 당했잖아.
아, 저거 많이 먹었어요. 저번에 왔을 때도.
뭐라고 하지? 메뚜기 스텝.
와. 와, 이제 첫 패스 나왔어. 십구 초 지났는데 첫 패스 나왔어. 와, 베이스볼 패스. 와, 이거. 와, 형 이거 피구 아니에요. 피구 아니야. 쏜다. 영우 형 잘못.